어머니와 베개, 윤보영. 어머니가 베개를 주셨다. 이거 베고 자면 몸에 좋단다. 순간 또 사셨구나. 그 생각이 먼저 들었다. 가끔 어머니를 만나면 수저나 그릇 세트, 작은 항아리까지 주시곤 하셨다. 그때마다 이런 것은 사용도 못해요. 마음 불편한 말을 해드렸었는데 오늘 보니 허리가 더 굽었고 걸음도 불편해 보이는 어머니. 베개를 사서 우리를 기다리는 마음이 허리와 통증까지 잊게 했을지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다. 우리 엄마 베개 사셨네? 내가 좋아하는 모습을 보고 마음이 놓였는지 아이처럼 웃는 어머니. 우리 엄마 참 예쁘다. 어머니와 얘기를 나누다 일어서는데 베개를 받아준 게 고마운지 보내고 난 뒤 허전함 때문인지 내 걱정은 말라는 어머니 눈에 눈물이 맺혔다. 이 선물도 앞으로 몇 번을 더 받을 수 있을까? 나이 드신 어머니를 남겨두고 돌아서는 내 눈에도 눈물이 났다. 잘 살고 계셔서 고맙고 찾아와 볼 수 있어서 고마워요. 어머니, 어머니. 걷고 있는 발자국보다 더 많이 메아리치듯 나오는 이름, 어머니. 아, 내 어머니.
그대가 있어 더 좋은 하루. 윤보영. 그대를 잠깐 만났는데도 나뭇잎 띄워보낸 시냇물처럼 이렇게 긴 여운이 남을 줄 몰랐습니다.
보고 있는데도 보고 싶어 자꾸 바라보다 그대 눈에 빠져나올 수 없었고 곁에 있는데도 생각이 나 내 안에 그대 모습 그리기에 바빴습니다. 그대를 만나는 것이 이렇게 좋을 줄 알았으면 오래전에 만났을걸 아쉽기도 하지만 이제라도 만난 것은 사랑에 눈뜨게 한 아름다운 배려겠지요. 걷고 있는데도 자꾸 걷고 싶고 뛰고 있는데도 느리다고 생각될 때처럼 내 공간 구석구석에 그대 모습 그려놓고 마술 걸린 사람처럼 가볍게 돌아왔습니다. 그대 만난 오늘은 영원히 깨기 싫은 꿈을 꾸듯 아름다운 감정으로 수놓은 하루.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심순덕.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하루 종일 밭에서 죽어라 힘들게 일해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찬밥 한 덩어리로 대충 부뚜막에 앉아 점심을 때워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한겨울 냇물에서 맨손으로 빨래를 방망이질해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배부르다, 생각 없다, 식구들 다 먹이고 굶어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발 뒤꿈치가 다 해져 이불이 소리를 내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손톱이 깎을 수조차 없이 닳고 문드러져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아버지가 화내고 자식들이 속썩여도 전혀 끄떡없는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외할머니 보고 싶다. 외할머니 보고 싶다. 그것이 그냥 넋두리인 줄만. 한밤중 자다 깨어 방구석에서 한없이 소리 죽여 울던 엄마를 본 후론, 아, 엄마는 그러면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높고 높은 하늘이라 말들 하지만 나는 높은 게 또 하나 있지. 나는
모두 일어서서 부르시겠습니다.
넓고 넓은 바다라고 말들 하지만 나는 넓은 게 또 하나 있지. 사람들아 이르시는 어머님의 푸른 바다 그보다도 넓은 것 같네.